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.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는 세계 경제와 금융을 분석하고 예측하는 안목과 영향력으로 유명합니다. 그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증권형 토큰, 즉 에스티가 미래 시장을 주도할 것이라고 했고, 이천이십삼 년 삼월 주주들에게 보낸 연례서한에서는 토큰 증권 발행의 전망은 긍정적이다. 에스티오는 자본시장의 효율성을 개선하고 비용과 투자자 접근성을 개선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렇다면 래리 핑크는 왜 에스티오에 주목할까요? 앞서가는 투자자들은 에스티오를 진화하는 금융투자시장의 중심을 흔들 새로운 물결로 주목하고 토큰화 시장의 도래를 언급한 래리 핑크의 발언에 더욱 집중했습니다. 또한 미국, 싱가포르, 영국, 프랑스, 일본 등 금융중심국이나 선진국들은 에스티오 시장의 시스템과 규제 체계를 발빠르게 마련하면서 더 신속한 변화를 실현하고 있고, 이천이십삼 년 이월 우리나라 또한 에스티오의 새로운 투자계약증권 발행을 허용하였습니다. 투자자들이 집중하고 있는 에스티오, 대체 무엇일까요? 에스티오는 실물로 존재하는 자산, 즉 부동산, 금융자산 등을 기반으로 발행하는 증권형 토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토큰 증권은 주식, 채권 같은 금융자산, 부동산, 귀금속, 미술품 등 대부분의 유형자산을 증권 형태로 발행할 수 있어 금융업의 미래 신산업으로 불리우기도 합니다. 암호화폐 시장이 하락세를 보임에도 불구하고 에스티오는 수많은 국제 스타트업을 위한 벤처 캐피탈과 사모펀드에 대한 아주 강력하고 안전한 대안으로 등장했습니다.